다 이런 표정 아니었을까요? 반갑습니다. 너무 힘든 경기 후반부였습니다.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최정은 평생 안 늙을 듯. 이거 <laughs> 사람 아니에요. 그냥 미친 사람임. 왜 이렇게 우리를 매번 힘들게 하는지. 아, 정말 지겨워 죽겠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메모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부에 이제 앞부분부터 잡고 가기보다는 여러분들 얘기가 계속 채팅창에서 라이브 중에 나왔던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보자 라고 좀 해보겠습니다. 박정수 교체했어야 한다. 박정수로 끝냈어야 한다. 박정수 조금 빠르게 내렸어야 한다. 박정수 쳐맞아도 끝내야 했다. 답이 없어요, 오늘. 예, 아마 저는 오늘 다 맞는 말 같아요. 왜냐하면 점수차가 굉장히 많이 났었다. 다 맞는 말 같아요. 뭐 반박시 여러분들 말이 다 맞는 것 같은데 점수차가 굉장히 많이 났었고 뒤에 이영하 정도 쓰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볼넷과 홈런 이건 변수죠. 예, 본인이 자초한 상황이니까 그 이후에 이제 교체가 이루어졌던 건데, 실제로 우리가 오늘 점수차가 있었기 때문에 뭐 결과론적으로 박정수로 끝났으면 정말 많은 투수 자원을 아껴놓고 이 경기를 준비할 수 있었다. 뭐 요거 개념으로 이제 접근하시는 분들과 패전, 그러니까 추격조 아끼려다 필승조 소모된 게 더 크다. 이것도 예, 역시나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둘 다 저는 정답 같아요. 사실 오늘. 예. 아쉽죠. 뭐 결과론적으로 밑에 상황이 됐으니까. 예. 아쉬운 거죠. 예. 그렇게 넘어가야죠. 뭐 저는 오늘 김택연 올라왔을 때 내일 투수가 누가 나올지 모르겠다, 답답하다, 뭐 미치겠다 보다도 그냥 손발과 오금이 저려서 야, 김택연 홍건희 쓴 이상 이거는 더 이상 뒤집히면 진짜 이번 주는 물론이고 진짜 시즌 SSG전이 전체가 어려울 가능성이 높아진다였는데, 어쨌든 우리의 김택연, 황택연, 대우 대황 택연, 킹 택연 막았다. 시즌 첫 번째 세이브 축하합니다. 아무튼 정말 다행이었고, 타선 잘 때려내고 있고, 오늘 뭐 김재환 선수, 뭐 양석환 선수 막 다 축포를 쐈다. 아주 좋은 상황이죠. 중심 타선이 어느 정도 해결해주고 하위 타선도 안타가 전민재 조수행 2안타 2안타, 이유찬 정수빈 1안타 1안타 득점해냈고, 뭐 김기연 선수, 라모스 선수 제외해놓고는 뭐 안타를 다 만들어냈으니까 오늘 돌아가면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타선이 다 활동했다. 활동 <laughs> 좀 말이 이상하네. 활약했다. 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고, 눈여겨볼 점은 이교훈 선수가 오? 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일드한 폼에서 나오는 이 멋진 투구들 좋았다. 뭐 생방송 중에는 뭐 마치 김광현 선수를 연상케 한다. 그런데 이제 신장이 김광현 선수보다는 좀 작다 보니 뭐 짤광현 등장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이 와일드한 좌완 피처를 두산베어스 마운드에서 보고 있다라는 건 정말 큰 재미였던 것 같고, 자신감이 돋보인다. 첫 경기 굉장히 긴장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 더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오늘 3 유찬, SS 민재 이렇게 나오면서 불안감을 좀 가지셨던 분들이 꽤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박준영 선수 돌아오기 전까지는 이 포메이션이 정배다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개인적으로 3, 6안에서의 이 굴러가는 타구들에 대한 커버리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레인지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수비 범위. 두 선수가 나왔을 때 공통적으로 교집합 부분이 3, 6안이 됩니다. 두 선수 다 발이 빠르고 타구 판단 잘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수비 쪽에서 문제 있었던 거 없었고, 뭐 굳이 꼽자면 유격수 쪽에 날아갔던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 좀 뻗어나간 타구, 아마 최준우 선수였던 것 같은데 그 타구 제외하고는 문제가 없었다. 그리고 그 타구조차도 저는 드라이브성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유격수가 처리하기는 굉장히 어려웠다. 그래서 오늘 두 선수 수비 다 좋아가지고 당분간은 이 수비가 맞을 것 같아요. 박준영 선수 돌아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요 내야가 좀 좋고 지금 잘 활동하고 있고, 뭐 이유찬 선수도 오늘 좋은 수비 굉장히 많이 보여줬고, 그러니까 빠른 발 젊은 선수 보여줄 수 있는 수비의 정점을 오늘 경기에서 다 보여주었다. 실제로 안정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두 선수가 3루 유격수에서 리그 평균보다 높은 수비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표본이 작기는 해요. 근데 그 표본보다 넘는 지금 내야 자원이 없다, 팀에.
그래서 이 두 선수가 굉장히 좀 중추적인 역할을 잘 해줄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거 매경기 얘기하는데 김대한 좀 내려라. 서비스 타임도 아깝고 본인도 1군에서 뭘 가져가는 게 없다. 지금 제발 내려라. 지금 1군에서는 뭐 이래저래 쓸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다. 서비스 타임조차 아깝고 무언가 막 배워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느끼는 것도 없고 발전하는 것도 없고 그냥 2군에서 경기 돌게 해주는 게 맞냐. 그럼 누구를 올려요? 그랬는데 그것도 딱히 마땅치가 않은데 김대한 선수가 지금 1군에서의 이 활용 가치가 높냐? 안 높다. 높지 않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조수행 선수 오늘 타구질 대박. 역시 9번이다. 오늘 근데 조수행 선수가 좀 유별나게 오늘 타구질이 다 정말 좋았습니다. 뭐 시즌 내내 이럴 수는 없는데 시즌 내에 오늘 경기에 반만 해도 사실은 조수행 선수를 쓰는 거에 대해서는 의문점을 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없을 겁니다. 다만 이 주말 시리즈 롯데전의 타격은 정말 저점이었다. 그래서 9번에 놓고 좀 프리롤로 맡기는 게 맞지 않나 싶고, 조수행 선수가 도루가 요건 조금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좀 찾아봤는데요. 주말 시간에. 선발로 나왔을 때 도루, 그러니까 팀의 중요 상황 도루 개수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 그래서 도루 기회 대비 도루가 많지 않나? 않았나라고 봤는데 또 그거였어요, 사실. 그러니까 결정적인 건 오늘처럼 때려서 나가든지 보아서 나가든지 어쨌든 조수행 선수는 1루를 점거하고 있을 때 정점, 고점이 높은 선수니 지금보다 출루율을 높이는 게 무조건적이다. 지금 출루율이 리그 대비 순도 출루율이 굉장히 낮은 편이기 때문에 한 WOBA가 한 3푼, 4푼 정도 차이 나거든요. 좀 올라가야 된다. 그래야 본인도 경쟁력 있게 좌익수 자리를 먹을 수 있다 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고, 양의지 선수가 계속 이 통증 때문에 못 나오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지금 큽니다. 무엇이 크냐? 김기연 잘하고 있다. 정말 잘하고 있다.
없었으면 시즌 무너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 퓨처스 경기 포수 누가 나오는지 여러분들 한번 등판 일지를 한번, 그러니까 출장 일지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보시던 원래 올라오던 포수들이 지금 퓨처스에서 어떤 사유인지는 정확하게 이야기는 저도 잘 모르겠고, 정확한 이유가 지금 없지만 부상인지 또는 뭐 예, 있지만 뭐 지금 안 나오고 있고, 실제로 류현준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은 류현준 선수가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김기연 선수가 없었으면. 또는 군대 가기 전에 윤준호 선수가 올라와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있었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김기연 선수가 양의지 선수가 지금 계속 빠지는 자리를 굉장히 잘 메워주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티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난다. 양의지가 빠진 자리에. 실제로 작년에 양의지 선수 빠졌을 때 포수 아사리판 났던 거 생각해보면은 오늘은 그리고 이번 시즌은 김기연 선수가 정말 잘 메워주고 있다. 물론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에도 뭐 수비가 아쉬워요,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기존에 뛰던 포수들보다 티가 거의 안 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지금 잘해주고 있어서 김기연 선수가 지금 끌고 가는 힘 저는 좀 인정하고 싶습니다. 정말 잘하고 있다. 팀에 지금은 없어서는 안 되는 자원이 되어버렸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최원준 오늘 기대 이상이었다. SSG 최정, 한동민, 에레디아 라인, 여기 사실 대폭발할 가능성을 염두하고 게임 보는 걸 들어갔으나 저는 이 정도면 1인분 했다 라고 생각합니다. 5이닝 6피안타 2자책 잘 막았습니다. 예, 97구. 그리고 조수행 선수 4년 연속 20도루. 마음 같아서는 박해민 선수와 좋은 경쟁에서 한번 타이틀 먹어보는 것도. 근데 또 <laughs> 이야기하지만 타이틀에 도전하려면 일단 당신 출루가 우선이야. 제발 출루가, 그러니까 봐서 나가는 것도 출루니까 출루를 좀 올리면 본인의 장점이 확 올라가고. 근데 이거는 지금 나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까고 이런 게 아니라 조수행 선수는 출루율을 높일수록 본인 값어치가 올라가고 몸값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출루율이 우선이다. 지금은. 예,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잘하고는 있지만. 그리고 오늘 경기로서 확정, 내 마음속에 망그러신 <laughs> 곰 마킹은 그냥 김택연이다. 이상 내일 뵙겠습니다. 너무 힘든 경기였습니다. 여러분들 다 힘드셨을 거예요. 그래도 이겼잖아. 한잔해. 내일 뵙겠습니다.